하버드생들 반가워요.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어휴, 반장인가? 한국어를 잘하네. <laughs> 나머지는 한국어 수업이 오늘 처음이지?
네.
대한민국이 왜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는지 아는 사람?
삼 년 전 초전도체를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너네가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 지방대인 하버드에서 세계 최고 대학인 어디? 고려대에 유학을 갈 수 있다 이 말이지. 안 그래?
교수님, 솔직히 저희가 고려대를 어떻게 가요?
자자, 다들 열심히 하다 보면 인서울이라도 하지 않겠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But aren't universities in Seoul more advantageous for us than China and Japan? Because we can still apply for no 전전년. That's nice, but why aren't there no 전전년 in China and Japan? They're close to Korea. Ah, yeah, that's right.
그거 누가 떠들어? 자자, 그만 떠들고 우리 소리내서 낱말 따라 읽기 한번 해봅시다. 자, 따라해보세요. 가족, 나무, 우리가 있는 이 지역은 이름이 뭐죠?
가족, 나무. 매사추세츠 캠브리지.
아니지, 아니지. 한국식 발음으로 따라해봐요. 매사추세츠주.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
케임브리지.
자, 다시 한번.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
장관님, 지금 중국, 일본, 미국, 해외 여러 나라에서 초전도체 기술을 공유 안 해준다고 우리 대대한민국에 불만이 많습니다.
이 비서님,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되죠?
일 원당 사십만 달러입니다.
그럼 각 나라당 백만 원씩 주고 마무리합시다.
네, 백만 원이면 사천억 달러니까 다들 조용해질 겁니다.
잠깐만요.
아, 된다니까요.
잠깐이면 된다니까요.
누구시죠?
저는 사막에서 석유 사업하고 있는 이브나 알잔 만수르라고 합니다.
석유? 아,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요즘 사람들 잘 안 사서요.
근데 무슨 일이시죠?
아, 우리나라가 요즘 정말 어렵습니다. 한국의 최첨단 초전도체 기술 부여가 사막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돌려보낼까요?
음, 아직 대학은 이르고 불곡고등학교 교환학생으로 유학 올 수 있게 조치 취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 이상한 거 발견했어.
아, 뭔데?
아니, 우리나라가 지도에 없다?
수윤아, 이건 삼 년 전 지도라서 그래. 한국 여기 있네.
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조그맣다고?
지금은 중국보다 열다섯 배가 크지만 원래는 이렇게 작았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이 세빛둥둥섬이 지금은 하늘에 있잖아. 원래는 땅에 있었다.
아, 엄마, 아빠가 자꾸 나 놀려.
초전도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전함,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만약에, 만약에라는 내가 단어를 꺼냈잖아.
여보, 아직 확실하지도 않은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발 내가 만약 연애 티야?